Yeah, yeah, yeah. 오금이 조금 저리긴 하네. 밤이 어 가지고 너무 어두우니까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다시 자. Let's try. 어허. Uh -huh. What is j u r a s s 오케이, 콜. 여기 오셔 가지고 여기 넣어 가지고 카 가는 거를 선도이렇잘 나와 있죠? 여기 선도이제여기서아에로폴트로 어. 가는 게 있어요. 이렇게 나오시면 여기서 공항 가는 버스를 타고 있어요. Ciao, cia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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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i a o Ciao. Ciao. c i 오, 소리, 소리, 아, 땡큐, 아, 땡큐, 프랜드, 아, 좋지 않아? 그나저나, 삼이고, 야, 땡큐, 프랜드, 라라, 아스달레고, 여기서는 공항까지 매니온다고 하는데, 배를 타고 이제 가면 될것 같아요. 잘왔고요 출구장으로 올라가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올라가볼까요? 이팔철이죠? 올라. 위뷰로 올라가면 됩니다. 파나마 시티. 스램버시고 파나마 시티 도착했습니다. 바로? 뭐야? 바로. 어, 뭐야, 어, 이거? 위에. 야, 신기하다, 이거. 어. 파킹, 택시. 도메시코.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오른쪽 보면 버스 가는 데가 있죠. 바로 <목소리> 나오시면 버스를 타는 공항 오른쪽 편에 버스 타는 승강장이 나오네요. 근데 10분 정도 걸어 나와야 되는데. 오금이 조금 저리긴 하네. 밤이어고 너무 어두우니까 지금. 로드킬 당하겠다. 빨리 가자. 여기서 타야 되는 건가? 맞네, 맞네. 이렇게 건너서, 어, 저기서 이렇게 가는, 반대로 가는 거 타면 되네. 그. 멈춰줄 거겠죠? 네, 당연히 멈춰주고. 지금 버스가 오는데, 428. 428. 이거 아니고, 이거. 다른 버스가 아니고 이걸 타면 됩니다. 볼까요? 이건가? 어, 이런 식으로 버스가 오는데. 이제 스파 i t i g h 죠 e r e 아기. 아. Patio, 5 seconds. 4, patio, 5 seconds. Ready. no. You are very kind, let, man. Let me sign. Let me sign. Uh -huh. What is your address? Here, the Club del Yutz, around here. So the the bus, the bus, if you're here. É aqui. Sorry, let me see that. me see Abre daí, abre daí, ponto. This one. Ah, this yeah. one. Yeah. one. Thank you, man. You're very kind. Uh, ah, sapago, sapago. Ah. É que é o é na Cinta Costera Cinta Costera Ah. Uh -huh. Yeah, yeah, yeah. É Ah, man, yeah, man, man, Ah. You. Thank you, very friend. Uh -huh. Thank you. 땡큐 a n 드 you, f r i e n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이제 돈을 꺼내가지고 드릴게요. 와, 어, 여기서 이거 지금 안 되니까 여러분, 여기 파나마 사람들이 이렇게 해줬어요. 와, 대박. 아, Thank y 와, 대박. 장난 아니다. 땡큐 그냥 클릭을 해주셨어요. 대박이다, 여기 진짜. 와대박이네 여기. <laughs> 와 사람 아되이 되게 좋다. Esteluna Transmission on Vivo. 내 꼴레야. 올라 꼴레야. 올라 꼴레야. 아 여서이 내 꼴레야 될 수. 꼴레야 될 수. 아 진짜 개빡세게 여행하고 있습니다. 올라 빡세게 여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 다 아. 여기서 나와서 이 버스를 타고 왔구요. 이제 여기서 걸어갈 거예요. 이제 여기서 이게 약간 이런 느낌인데, 위험하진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꺾어서 들어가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마스크 다잘 차고 있고, 사람들 KC 센터. 뭐야? 3 9 s 때 쪽으로 가요. 여기서 나온, 이렇게 여기 쭉 나오면, 건너서 저 집인 것같아 뒷골목으로 지나가서 걸어가면, 버스 이런 차들도 막 오고 있고 여기네요 오은카르로스이 집이네 오우 쉣이 집이네 이집 여기네요 비아그란데 호스탈 비아그란데 우. 한번 가보죠 어 겨우 왔어요 개빡세게 왔네요 여러분 가서 샤워할게요 먼저 지금 5미 장난 아닙니다. Hello. Yeah, m 미 n s u y o you need my passport o v e r sorry. Uh... Hello, uh, do you have a h a 그냥 1인용 음. 네. 방으로 바꿨어요. 이거 너무 시끄러웠는데. 아, 땡큐. 아, 땡큐. So, okay. The towel? 괜찮으셨어요? Sorrow and the old ways get washed out. By